안녕하십니까, 컴배울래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반갑습니다. 한피디입니다. 자, 날씨가 덥지만 그래도 구름이 좀 오늘은 끼어 있어서 조금 덜합니다. 바람도 살살 불기도 하고, 아무튼 그래도 무더운 날씨에 여러분들 살아내느라 고생 많으세요. 자, 오늘은 어떤 걸 해볼 거냐면은 캡컷입니다. 그동안 캡컷 PC 버전 강의를 오랫동안 못하다가 최근에 이제 자주 올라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프로그램이 좀 어느 정도 완성을 해 놔야 될 것 같아서 그 뒤로는 이제 번갈아 가면서 핵심적인 부분, 빼놓은 부분, 새로 업데이트된 부분들을 번갈아 가면서 올리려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캡컷을 열심히 만들어내고 있어요. 제가 더운 날씨에 최소 5시간 이상을 투자합니다. 이 영상 하나 만들려면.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청하실 때는 <laughs> 아시죠? 구독, 좋아요 좀 해주시고, 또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광고 한 편 봐주시는 것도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그런 게 없다면은 저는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아시죠? 더 이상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캡컷의 어떤 부분을 해볼 거냐면 키프레임이라는 부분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 그 영상 편집의 기본적인 지식, 상식을 아직 공부하지 않으신 분들은 컴배울래 영상의 아래로 쭉 계속 내려가면은 여기 요거 영상편집 모든 앱 공통 배우려면 무조건 시청하세요 라는 요게 있어요. 요게 뭐냐면 오늘 하게 될 프레임, 키프레임 이런 부분들을 상세하게 설명한 것들이 있어요. 오늘 시간 관계상 상세하게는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개념은 좀 이해하고, 아, 영상 편집에서 애니메이션은 이렇게 일어나는구나 라는 거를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런 이미지를 준비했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영상 속에는 이런 내용들이 모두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꼭 찾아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는 이제 프레임 레이트라는 게 써져 있는데, 프레임 레이트는 오늘 설명드리려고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아무튼 이걸 기반으로 키프레임이 이제 키프레임 작업이 진행이 된다라는 거. 그래도 키프레임을 알려면 프레임을 알아야 돼요. 자, 프레임이란 뭐냐? 우리가 보고 있는 화면에 보이는 이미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미지는 정지된 이미지죠, 그죠? 물론 이제 비디오를 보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정지된 이미지라고는 볼 수 없어요. 이 이미지 자체가 변하지 않는 거예요. 고정된, 정지된 이미지를 비디오가 찍고 있는 겁니다. 얘가 만약에 조금이라도 움직인다면은, 그건 이제 움직이는 피사체를 찍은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아, 말이 좀 더 어려워지나? 자, 아무튼 우리는 비디오라는 것은 사진의 연장이라는 거예요. 사진은 우리가 한 장을 보고 있는 거지만 비디오는 1초에 기본 보통 30장 이상, 30장 이상을 보고 있는 겁니다. 느낄 수 없을 만큼 축축축축축축 바뀌고 있는 장면을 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 보세요. 여기 초당 이미지 개수, 프레임 레이트란 초당 이미지 개수다. 그걸 말하는 건데, 여기서 보시다시피, 자, 여기가 보면 사진 카메라는 이렇게 움직이는, 여기서 피사체가 여기서 이쪽으로 움직이는 장면을 찰칵하고 순간만 찍어냅니다. 한 장. 그죠? 물론 이제 연사로 찍으면 달라지죠. 어쨌든 연사로 찍어도 각각 파일이 하나씩 존재를 해요. 사진이 10장을 찍었다면 10개의 파일이 존재합니다. 근데 비디오는 달라요. 만약에 여기서 피사체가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를 비디오로 찍게 되면은 1초를 기준으로 했을 때 30장이 찍혀요. 30장이 찍히는데 이거는 아까 이 사진과는 다르게 하나의 파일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 여기 있을 때 한 장 찍히고 여기 있을 때 한 장 찍히고 여기 있을 때 한 장 찍히고 움직이는 걸 계속 찍은 거기 때문에 우리 눈에는 얘가 재생을 하게 되면 움직이는 영상으로 보이는 겁니다. 움직이는 피사체로 보이는 거예요. 이게 바로 비디오입니다. 그래서 둘은 유사하지만 달라요. 그때 몇 장을 찍느냐, 31초에 30장을 찍느냐, 24장을 찍느냐, 60장을 찍느냐, 1000장을 찍느냐, 10,000장을 찍느냐. 여기 지금 예를 들자면은 뭐 한 120프레임 이상 넘어가는 거는 이제 고속 촬영이라고 그래요. 초고속 촬영 뭐 이런 거. 우리 슬로우 모션 있잖아요. 예를 들어 우유방울이 똑 떨어져서 탁 퍼져 가지고 왕관을 만드는 그런 장면은 슬로우 모션으로 볼 수 있는 이거를 우리는 초고속 촬영이라고 그래요. 프레임 수가 몇천 프레임에서 몇 만 프레임 이상 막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는 우리 보통은 30프레임 정도지만, 그래서 이렇게 제가 그림으로 표현해 봤는데 이게 이미지 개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초. 여기서 여기까지는 1초라는 시간인데 이거는 이미지 프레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미지 한 장이 여러분들 프레임이라고 생각하세요. 이미지 한 장이 프레임. 그래서 각 프레임당 이미지가 하나씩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30프레임이 되는 겁니다. 1초에. 영화 같은 경우는 24장. 자, 여기서는 이렇게 상세한 얘기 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근데 오늘 우리가 배워볼 거는 뭐냐면 키프레임이라는 거예요. 키프레임. 자, 여기 프레임 중에 어느 특정 프레임을 하나 선택을 하고 여기에 뭔가 비디오 편집 프로그램 내에서 뭔가를 여기다가 표시를 해요. 표시를 하고 여기에서 프레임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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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고 쳐요. 자, 1프레임에다가 표시를 하고 1프레임에다 표시를 하고 공이 여기에 둡니다. 공을 여기에 둬요. 그 다음에 이쪽 프레임, 특정 프레임, 내가 찍고자 하는 프레임, 이 프레임이 멀어질수록 시간이기 때문에 시간이 길어져요. 그래서 요 정도 프레임에다가 또 표시를 합니다. 표시를 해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 공을 여기다가 떨어뜨리는 거예요. 여기다 위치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 공은 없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찍고, 여기 찍을 때는 공이 여기 있고, 여기 찍을 땐 공을 여기다 두면은, 만약에 이제 처음 위치로 가서 재생을 시켜보면 공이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여기 요렇게 떨어지는 애니메이션이 일어납니다. 여기 이쪽에 내가 표시를 하지 않은 부분 프레임에는 자동으로 이렇게 컴퓨터가 알아서 계산을 해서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이루어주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 표시하고 위치 지정하고 여기 프레임에 표시하고 위치 지정만 하면 중간은 알아서 자동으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주는데, 바로 여기 표시하는 거, 요 표시하는 걸 바로 우리는 키프레임이라고 그래요. 키프레임. 이제 아셨죠? 키프레임. 이게 하나하나는 프레임이고 이 프레임 안에는 이미지죠. 이미지 일종의. 비디오는 당연히 이미지의 연속이니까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별도로 우리가 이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때 여기다가 예를 들어 사진 한 장을 올려놓고, 프레임 타임라인에 사진 한 장 올려놓고 이런 방식으로 애니메이션을 위치를 이동한다거나 회전을 준다거나 크기를 변형한다거나 투명도를 조정한다거나 색상을 바꿔준다거나 뭐 이런 효과를 같이 이 키프레임에 삽입을 시켜주면 아주 재미있는 애니메이션이 일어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직접 캡컷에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캡컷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해볼 그 키프레임에 관련된 거는 상세하게 뭐 응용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다루지 않고 기본 개념만 익히는 시간을 갖도록 할 거예요. 그리고 차후에 이제 키프레임과 마스크 뭐 이 다양한 것들을 합성해서 애니메이션을 복합적으로 만들어내는 부분들도 또 쭉 이어갈 거기 때문에 오늘은 기본 개념만 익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기초가 없이 다른 강의를 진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꼭 집중하십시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우리가 찍어온 영상이에요. 얘는 이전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길에서 주운 금동이, 이제 3개월 차 되는데 이제 저하고 아주 친해져서 제 손에 올라오는 걸 아주 즐기는 애예요. 제 얼굴만 보고 제 소리만 들어도 팔딱팔딱 뛰면서 안아달라고 합니다. <laughs> 처음에는 물었었는데, 자, 아무튼 이렇게 누군가와 친해지는 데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키프레임. 여러분들 타임라인이라고 그랬어요. 이 영역이, 이 영역, 이 상단 쪽에 보면 눈금 보이시죠? 눈금. 이게 바로 시간을 표시하는 거예요. 시간을 표시하고 더 잘게 쪼개면은 요게 이제 프레임이 됩니다. 얘를 확대를 해보면은, 이렇게 확대를 쭉 해보면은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가 2초, 2초, 여기가 2초네요. 그죠? 여기 보시면은 2초라고 써져 있죠? 이 영상 총 길이가 6분 17초 06프레임 중에 2초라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2초라는 거예요. 더 확대를 하면 이제 프레임이 됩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엄청나게 빨리 지나가죠. 이제 확대를 하니까, 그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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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느껴지시나요? 예, 이게 프레임입니다. 프레임, 이제 프레임. 여기에다가 키를 넣는 거예요. 그래서 키프레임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키워놓고 하면 작업하기가 불편하니까 너무 키워놓으면 적당히 줄여놓고 그냥 우리 눈으로 시각적으로 보면서 작업할게요. 여기가 0프레임이라고 생각하세요. 0 시작점이니까. 자, 여기다가 뭔가를 하나 놓고 애니메이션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스티커라는 거를 하나 끌어다가 한번 해볼까요? 다운로드를 해야 된다는 이 아이콘 보이시죠? 화살표가 아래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자, 얘를 클릭하면 다운로드가 금방 끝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보여요. 이거는 미리 보기지 적용된 건 아닙니다. 자, 얘를 여기로 이렇게 끌어와요. 그러면 이 스티커가 진행하는 애니메이션 길이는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까지 딱 보면 3초짜리 애니메이션이에요. 이거는 내부적으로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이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수정한다거나 할 수는 없어요. 근데 내가 이거를 회전을 한다거나 위치를 변경한다거나 사이즈를 줄인다거나 뭐 투명도를 조절한다거나 요런 거는 할 수가, 여기는 투명도는 안 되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내가 해당 클립을 선택했을 때 이쪽 여기에서 우리는 변화를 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려져 있다면 여기 눌러서 표시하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확대 축소를 할 수 있고 여기 위치를 바꿀 수 있고 회전을 할 수가 있는데 투명도를 조절할 수 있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얘는 투명도 조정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키프레임의 프레임의 키를 표시한다는 말씀을 이 영상 초입부에 말씀드렸죠. 그때 표시하는 게 바로 요거. 여러분들 영상 편집하다가 요런 아이콘을 보신다면은 다이아몬드가 이거 사각형을 뒤집어 놓은, 뭐 옆으로 돌린 건가요? 아무튼 이거 다이아몬드라고 표시할게요. 얘기할게요. 요것이 바로 키프레임을 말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나중에 강의를 들을 때 훨씬 편합니다. 자, 지금 현재 이쪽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에 얘를 밖에 클릭하면 사라집니다. 이거는 네, 얘를 클릭하면 이렇게 나타나요. 자, 처음으로 가볼게요. 어떤 걸 해볼 거냐면 얘가 이 위쪽에 있다가 금동이를 콕콕콕 찌르는 장면? 찌르는 건 아니고 얘가 금동이에요 하고 이렇게 뭔가를 표시하는 건데 이게 지금 너무 커요. 커서 처음부터 아예 줄여놓고 작업을 할게요. 지금은 키프레임을 생성하고 얘를 줄이는 게 아니라 그냥 줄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냥 줄이는 거예요. 예, 갑자기 지금 캡컷에 뭔 문제가 있는지 마우스가 작동이 제대로 안 돼서 이걸로 줄였습니다. 예, 이걸로 이렇게 줄여놓고 얘를 위치를 좀 이동을 시켜 놓을게요. 위로. 자, 요 상태에다 갖다 놓고 키프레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지금 이 부분에서 지금 마우스가 안 보이고 있어요. 아, 이거 참. 네, 캡컷을 다시 실행했더니 이제 정상 작동 되네요. 자, 얘를 좀 키워 놓고 여기에서 위치 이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이 부분이죠. 여기 변형의 맨 위에 쪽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 전체를 다 먹게 돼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다 전체가 선택이 되죠. 근데 내가 세부적으로 회전만 하거나 뭐 이 위치 요거만 하겠다 그러면 요거를 체크하면 요 부분만 작동되는 거예요. 키프레임이. 자, 저는 그냥 편의상 위에 거 하나로 다 할게요. 이쪽에 여기 클립 보세요. 여기 지금 아무것도 뭐가 생긴 게 없어요. 생긴 게 없죠. 근데 얘를 체크하는 순간 여기에 처음 부분에 뭔가가 생겨요. 요 모양이 바로 요 모양하고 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지금 얘를 선택하면 이렇게 찍힌 상태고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얘를 조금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고 여기다 다시 한번 키프레임을 넣어줍니다. 아니면은 이미 키프레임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 화살표를 아래로 이렇게 내려줘요. 이렇게 내려주면 자동으로 키프레임이 하나가 생깁니다. 물론 여기서 수동으로 찍어줘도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일어나죠. 그죠? 근데 얘를 그냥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여기서 콕콕콕콕 찍어주는 거예요. 콕콕콕콕 몇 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 좀 세부적으로 해야 돼, 이런 거는. 자, 바로 가까이 요쯤에서는 얘가 다시 올라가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조금 있다 다시 내려올 거예요. 이렇게. 그럼 각 프레임이 계속 생기죠. 자, 근데 이걸 반복하기 싫으니까 요거 선택하고 컨트롤 키 누르고 선택, 선택. 그러면 세 개가 모두 선택이 되는데 여기서 컨트롤 C 복사예요. 복사. 그 다음에 한 칸 움직여서 컨트롤 V 이러면은 키프레임이 추가로 생긴 거죠. 재생해 보면 그죠?
안녕,
여기 콕콕콕콕콕 찌르죠. 그죠? 콕콕콕콕 찌르죠?
안녕,
예, 위치가 계속 바뀌는 거예요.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왔다. 요 키프레임에다가 그 정보, 위치 정보를 넣은 겁니다. 만약에 여기 중간쯤에 만약에 회전을 집어넣는다. 여기 회전을 집어넣는다 그러면은, 자, 여기까지는 그냥 두고 다음 여기쯤에다가 회전을 살짝 줘 볼게요. 여기 회전이 지금 들어가 있질 않잖아요. 그죠? 여기다 회전을 딱 집어넣고 이쪽에도 회전을 하나 더 집어넣자. 여기도 회전 들어가 있네요. 그죠? 이렇게 놓으면 회전이 들어가 있죠? 이 상태에서 요거를 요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그러면 콕콕 찌르면서 조금씩 회전을 할 거예요. 그죠? 회전을 하죠.
안녕,
그죠? 뭔가 좀 불규칙하게 움직여주죠? 자, 이거는 본인들이 요 키프레임 사용하는 방법을 안 다음에 응용을 하시면 돼요. 예, 회전 넣고, 확대 같은 경우는 뭐 이미 위에서 한번 보여드렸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놓고 뭐 한 번 더 하고 싶다 그러면 얘를 아까 미리 복사를 했었잖아요. 그죠? 여기다 컨트롤 V 하면, 예, 이어서 나오죠. 그럼 이제 계속 콕콕콕콕콕콕 할 거예요.
안녕,
자, 여기다가 바로 이제 뭐 글씨를 쓴다거나 하면 되겠죠. 자, 텍스트에 가져와서 기본 가져와서 이 위에다 갖다 놓고, 자, 요 정도.
안녕.
여기서 예를 들어 화살표로 쭉 내려온 다음에 나타나야 되겠죠, 글씨가. 자, 여기다가 바로 금동이 이렇게 쓰고 서체를 바꿔볼게요. 금동이. 얘도 회전을 해서 좀 돌려볼까요? 이렇게 여기다 써볼까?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해주면 금동이.
안녕,
글씨에도 애니메이션을 넣고 싶으면 이와 같은 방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키프레임이 뭔지 여러분들은 이제 아셨죠, 그죠? 자, 키프레임은 이렇게 이 타임라인에 끌고 올 수 있는 모든 객체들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화살표가 내려온 다음에 위에서 같이 얘도 따라서 내려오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걸 보면서, 자, 요 금동이 글씨의 키프레임을 만들려면은 요 부분은 지금 보이지 않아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에 마찬가지로 변형이라는 게 있고, 확대 축소, 위치 이런 거, 혼합, 여기는 이제 투명도까지도 할 수가 있죠. 글씨 색상도 바꿀 수 있고 요렇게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 요 아이콘 있는 부분은 다 키프레임을 만들어 줄 수 있다 알고 계시면 돼요. 자, 금동이가 이 화살표 따라서 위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걸 해볼게요. 자, 여기 화살표가 요렇게 내려온 다음에, 여기 딱 내려온 다음에 좀 잠시 후에 금동이가 따라서 쭉 내려오는 거. 자, 일단 위치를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다가 키프레임을 먼저 만들고 바꿔줘도 돼요. 여기다 좀 해볼게요. 자, 변형 키프레임 전체 다 줬어요. 여기 키프레임 하나 생겼죠? 그리고 이렇게 내려올 때쯤에 여기다가 키프레임 한번 직접 찍어도 되지만 얘 위치를 바꾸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위에 있다 내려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아예 찍어 줄게요. 자, 여기 고정이에요. 근데 앞쪽으로 가서 이 맨 앞쪽의 프레임이 저 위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안 보이게. 자, 그러면 재생해 보면
안녕,
그죠? 화살표 내려오고 바로 내려오죠.
안녕,
그리고 나서 금동이가 내려와 가지고 내려와서 금동이도 촐랑촐랑 움직이게 얘도 찍어주고 움직였으니까 위로 살짝 올라갔다가 또 내려오고, 그리고 회전도, 여기 회전은 안 좋네. 회전도 이렇게 돌아가고. 자, 얘를 그렇다면 얘를 이제 확대를 하는, 그 확대해서 컨트롤 키 누르고 복사해서 컨트롤 C 이렇게 해서 컨트롤 V, 그러면
안녕,
그죠? 같이 움직이죠?
안녕, 안녕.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시간이 널널하면은 여기 이제 그 섬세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조작을 할 수 있는데, 지금은 이제 강의 시간이라 시간 제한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준 거예요. 요게 바로 키프레임의 애니메이션입니다. 키프레임이라는 거에 대해서만 잘 기억을 하시면은 이렇게 재미있는 것들을 얼마든지 만들어냈어요. 나중에 이제 마스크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마스크와도 합성하고 여러 가지 이렇게 많이 많은 기능들이 여기 있으니까 그런 거를 같이 믹스 시켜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주면 아주 재미있는 영상이 만들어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마지막 부분에 얘가 서서히 어두워지면서 영상이 끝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투명도를 줄이면 돼요. 여기서는 100%였다가 가면 갈수록 투명도가 사라지면은 어두워지면서 없어져요. 왜냐하면 비디오가 없는 부분은 검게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는 정상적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금동이가 사라지면서 이제 화면이 어두워질 거예요. 자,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키프레임을 쓰면 되죠. 여기 보시면은 이번에는 이 변형이라는 부분을 쓸 게 아니라 이게 혼합이라는 부분이에요. 투명도를 조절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혼합을 이렇게 체크하면 아래쪽에 투명도를 조절하는 게 있습니다. 모두는 신경 쓸 거 없어요. 자, 이거는 합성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투명도만 조절하는 거는 여기만 쓸 거예요. 요거는 이제 블렌드라고 그래가지고 이 트랙 위아래 트랙을 합성시키는 거라 요거 오늘은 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투명도만 조절할 거기 때문에 요거 키프레임 하나 딱 줍니다. 여기 타임 마크 돼 있는데 위치에 키프레임이 딱 생겨요. 하나 생겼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100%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 투명도가 100%. 자, 이렇게 가가지고 여기는 그냥 키프레임 찍고 해도 되지만 안 찍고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그죠? 어두워지죠, 그죠? 지금 바로 옆으로 이 영상이 이어지기 때문에 지금 표시가 안 나는데 여기까지는 정상적으로 잘 보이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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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두워지면서 영상이 끝이 납니다. 이게 바로 키프레임이에요. 키프레임 애니메이션. 요게 키프레임이라는 겁니다. 찍은 게. 지금 우리는 키프레임을 이용해서 위치를 이동하고 회전을 하고 투명도를 주는 애니메이션을 한번 해봤어요. 더 이제 자세한 것들은 이제 다 또 차후에 강의가 또 이루어질 거예요. 섬세하게 어떤 조작을 하는 방법이라든가 키프레임은 어떤 걸 이용해서도 할 수 있는지 이런 것까지 자세히 자세히 알아볼 테니까, 아, 키프레임이 뭐구나 정도만 오늘은 이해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양한 요소를 참고해서 화장.
이렇게 해서 오늘 허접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뭐 이게 뭐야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오늘 이거를 이해하고 한번 해보신 분들은 이제 비디오 편집에서 아, 애니메이션을 만들어낼 수 있구나. 내가 내 스스로 여기 있는 이런 애니메이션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자, 이거 여기도 보면 프로 애니메이션에 프로 딱지가 어마어마하게 붙어 있어요.
여기에다가 만약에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이런 게 또 다 애니메이션입니다. 이 내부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수정을 할 수는 없어요. 오늘 배우신 거 꼭 한 번씩 뭐 복습도 해보시고 또 확실히 이해하신 분들이라면 응용도 한번 해보시고 다음 시간에 캡컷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